안녕하십니까. 아이를 위한 로비스트가 되고 싶은 최윤성입니다. 저번 주까지만 해도 국민을 위한 로비스트라고 했는데 명함을 만들면서 보니까 국민이라는 것보다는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을 위해서 로비를 하는 거니까 아이를 위한 로비스트가 맞다고 생각을 해서 명함에는 아이를 위한 로비스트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아이를 위한 로비스트, 그리고 그 밑에는 우리 자식과 손자들이 살아갈 세상을 위하여 라는 글을 썼습니다. 검찰의 독립은 스스로 하는 겁니다. 그리고 누가 해주는 게 아닙니다. 이러한 내용을 진정서를 써갖고서 209주차 제출했습니다. 진정서 내용은 하단에 보시면 현재를 사는 검찰의 시대적 사명, 여기를 누르시면 나옵니다.